아무래도 저희가 이번에 다리를 강조하는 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소진 언니 파트에도 좀 이제 허벅지 같은 부분에 이렇게 손을 터치를 한다든가, 그리고 이제 제 파트 때는 아예 정말 대놓고 이렇게 다리를 딱 뻗는 부분인데 아까
네. 네. 제대로. 왜냐면 우리가 또 보여드려야 또 우리 기사가 될 수 있으니까.
보통 이제 저는 이렇게 가서 갔다가 여기서 다리를 강조하면서 여기서 딱 쓰죠.
네. 네.
그 다음에 저는 마지막으로 일자 다리를 <laughs> 보여드립니다.
아, 원더우먼 같다. 멋있어요, 멋있어요. 네.
네.
소진 양 또 있어요?
아, 네. 제 파트 사비에 저는 이 춤을 처음 봤을 때 약간 브리트니 스피어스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딱 돌아요.
네, 네. 네.
앉아서 하나,
둘, 네.
이렇게 하는 안무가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다리를 강조하죠?
네. 자, 다리를 강조하고. 네.